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칠일 출애굽기 삼십팔 장 이십일 절로 삼십일 절 성막 공사에 사용된 물자입니다. 이제 성막을 완성하고 성막을 만드는 일에 사용된 금속의 목록과 이 일을 감독했던 브살렐과 오홀리압에 대한 공식적인 기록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이하를 읽겠습니다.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막 곧 증거막의 제작에 들어간 물품의 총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막을 증거막이라는 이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증거막이라는 이름이 의미하는 것은 거기에 하나님의 증거, 곧 말씀의 법궤, 증거궤가 있었기에 증거막으로 불려진 것이죠. 특별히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의 두 돌판, 곧 증거판이 있었습니다. 증거판, 증거궤, 증거막. 이것은 모두 십계명으로 인해서 붙여진 이름들이죠. 십계명은 그만큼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가장 중요한 결정적 증거요, 증표가 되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에 관해서 반드시 기억하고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이며, 그 피조물들은 서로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거를 어떻게 나타낼 것인지가 기록된 것이죠. 이어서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이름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는 아론의 넷째 아들로서 형들, 곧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을 제치고 성막 건축에 사용된 물품의 명세서를 작성하는 막중한 사명을 부여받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는 믿음이 가는 인물로 성실하며 계산에도 능숙한 자였을 것이라 여겨집니다. 훗날 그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동할 때 성막을 걷고 성물을 꾸리는 레위인들을 감독하는 중요한 직무도 수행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이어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성막 건축이 완료된 후 다시 한번 성막 건축의 총책임자인 브살렐에 대한 소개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브살렐은 성막 건축을 시작하기 직전 삼십육 장에서 그리고 법궤를 제작하기 직전 삼십칠 장에서도 소개된 바 있습니다. 그가 이토록 세밀하게 언급되는 것은 이십이 절에 브살렐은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라는 문맥에서 잘 드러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내용을 하나도 빼먹지 않고 온전하게 모두 이행한 것입니다. 그는 그토록 복잡하고 어려운 성막 건축을 하나님의 명령대로 한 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수행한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믿음직한 일꾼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을 위임받은 자에게 가장 중요한 덕목을 갖춘 자로 소개되고 있는 것이죠. 오홀리압 역시 이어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들 둘은 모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했으며 주신 은사로 성막, 성막 건설의 임무를 성실하게 수행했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오홀리압은 특별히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를 놓았다고 그 행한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앞서 살핀 대로 실을 꼬고 베를 짰던 여인들의 헌신이 따로 있습니다. 그 막대한 양의 실짜는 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 작업을 홀로 감당할 수는 없는 노릇이죠. 또한 이 모든 재료들, 앞으로 소개될 금과 은과 노새의 그 많은 수량들을 자발적으로 드린 헌신의 손길들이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이 모든 것을 설계하고 디자인하신 분은 물론 하나님 한 분이시죠. 그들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시고 그들을 모아서 일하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부름받아 이집트에서 종으로 죽어 마땅한 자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로 이제 자유를 누리며 살게 된 것에 감사함으로 헌신할 때 하나님의 영은 그들을 통해서 성막을 세우신 것이죠. 오늘 우리가 교회를 섬기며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 곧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을 전하는 일에 쓰임받는 것과 동일합니다. 우리에게도 각자 성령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많건 적건 귀한 은혜를 주시고 시간, 곧 생명을 주신 것도 동일합니다. 오늘도 이름 없이 수고하는 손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곧 하나님의 증거들은 여러 곳에서 세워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상의 신전들이 화려하게 뽐내는 세상이죠. 그렇지만 그 안에서도 해달의 가죽으로 덮인 성막은 세워지고 있는 것이죠. 그 외에 기록되지 않은 무명의 손길들이 있었던 것 또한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사실입니다. 이십사 절 이하를 읽겠습니다. 성소 건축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스물아홉 달란트와 칠백삼십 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백 달란트와 칠천백칠십오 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이십 세 이상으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베가 곧 반세겔씩이라. 은 백 달란트로 성소에 바친 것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백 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백 달란트요. 천칠백칠십오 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금 스물아홉 달란트와 칠백삼십 세겔은 현대인의 성경이 금 일 톤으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금을 당시의 장정들의 품삯으로 계산하면 이스라엘 장정 육십만이 팔 일 내지는 구 일을 일해야 모을 수 있는 금의 양이었다고 합니다. 드려진 금만을 보아도 그들의 열심과 그들의 정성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은은 계수된 회중의 숫자에서부터 의무적으로 부과되어진 것입니다. 당시 인구조사를 받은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은 성막 건축을 위해서 생명의 속전으로 일 인당 반세겔씩을 드려야 했습니다. 생명의 속, 속전을 낸 것은 이스라엘 회중으로 여겨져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는 것, 그것을 의미하죠. 가난한 자나 부유한 자나 모두 동일한 금액을 내도록 했습니다. 열 가지 재앙 가운데 애굽의 장자들이 죽임을 당할 때 죽임을 면하고 건짐받은 것에 감사함으로 드려진 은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생명의 속전이라고 불려지죠. 우리가 지나온 출애굽기 삼십 장 십일 절로 십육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것을 계수할 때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이십 게라라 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스무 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 부자라고 반세겔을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이미 오늘 우리 교회들 역시 생명을 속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세워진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 생명을 부어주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는 교회를 세우신 주님께 자발적으로 생명의 속전, 생명을 드리는 것이죠. 그리고 그 생명을 드림으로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세상에 종되었던 우리를 홍해를 건너 구원시켜 주심으로, 세례를 통해서 새로운 생명을 주심으로 이제 오히려 자발적으로 생명을 드리는 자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죠. 전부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제 신약에서. 이제 세상의 종이 아니라 자발적 주의 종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바울 사도께서는 생명의 주인 앞에 사는 인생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로마서 십사 장 칠 절로 팔 절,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십구 절 이하를 읽겠습니다. 드린 놋은 칠십 달란트와 이천사백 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 받침과 놋제단과 놋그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 기둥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놋은 금이나 은에 비하면 그 가치가 아주 보잘것없죠. 금이나 은이 아닌 놋밖에 가진 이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놋을 하나님께 헌물로 드리는 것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분명 헌물로 드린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특별히 가난한 자들이 헌물로 드린 놋, 그것도 역시 귀하게 받으십니다. 아니, 오직 더 귀하게 받으십니다. 성막 건축을 위해서 여러 모양으로 그 놋을 요구나, 요긴하게 사용하도록 하십니다. 값비싼 것을 하나님께 드린 신앙, 귀합니다.
귀하죠. 그러나 그 중에도 작고 보잘것없을지라도 자신이 가진 최고의 것을 정성껏 드린 신앙, 그것을 하나님 더 기뻐 받으십니다. 자기가 가진 최고의 것을 정성껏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쩌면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더욱 아름다운 신앙일 수 있습니다. 놋으로 드린 신앙이 말이죠. 번제단과 그 부속 기구들을 놋으로 제작하게 하십니다. 불에 접촉되는 성물들, 거기에 놋이 더 요긴하게 쓸 수 있었던 것이죠. 뜰 주변의 기둥과 받침, 휘장의 기둥과 받침, 그리고 말뚝을 만드는데도 놋이 쓰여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주 안에 살게 하시니 감사 또 감사를 드립니다. 기록된 말씀의 증거를 먼저 받은 자로서 역시 그 말씀을 증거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만이 진리요 우리를 살리는 생명인 것을 오늘도 잊지 않게 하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비록 놋일지라도 최고의 정성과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각자 우리에게 주신 소명을 따라 받은 은사대로 교회와 이웃을 섬기는 자로 오늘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